주를 기뻐해, 내 마음의 소원 주신 주를 기뻐해. 그 소원 주 안에서 이루리.
안녕하십니까. 전국에 계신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할렐루야교회 뉴시즌 회원 공동체 여러분, 모이고 알아주고 알아가고 전도하는 뉴시즌 공동체 윤영근 목사 인사드립니다. 드디어 랜선 여행 첫 번째 날입니다. 지금 코로나 때문에 여러분들과 함께 갈 수 없기 때문에 영상으로나마 여러분들과 함께 같이, 같이 갈 수 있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전반기에 준비해 봤고요. 이번 학기에는 둘레길이라는 주제로 여러분들과 함께 떠나가 보려고 합니다. 둘레길은 세 가지 주제로 가고 있습니다. 선교의 길, 기억의 길, 자연의 길입니다. 이 중에서 저는 짜잔! 네! 기억의 길로 여러분들과 이번 주에 떠나보려고 합니다. 한 세네 군데 한번 정해보았습니다. 어, 제주도에 김영갑 갤러리라는 곳이 있습니다. 제주도를 너무 사랑한 작가인데요. 그 작가가 자신의 일상을 다 내려놓고 제주도의 여러 장면들을 다 찍어서 어, 모아놓은 다음에 마지막 자신의 삶도 거기서 갤러리를 만들면서 이제 마치는 거죠. 그래서 제주도에 여러 관광지가 있겠지만 제주도를 가장 기억하고 가장 사랑했던 사진작가, 그 사진작가가 제주도를 어떻게 기억하고 있는지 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안에는 내부 사진을 찍지 말라고 해서 할 수는 없었고요. 자료 화면이 있으면 같이 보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제주 동문 재래시장입니다. 여러분, 야시장 같은 것이 얼마나 기억에 오래 남습니까? 막 꼬지도 먹고 막 솜사탕도 먹고 그런 경우도 있고요. 또 어느 관광지를 가더라도 재래시장은 많은 손님들이 오는 곳입니다. 그 중에서 제주도의 동문 재래시장을 한번 여러분들과 같이 가고요. 돌문화공원, 그리고 또 하나 마지막 상암동에 있는 문화비축기지라고 있습니다. 예전에 오일쇼크 인해서 우리가 어려운 시점이 있었을 때 그때 모아놨던 탱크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 탱크에 있는 기름들이 다 다른 곳으로 옮겨지고 그 장소를 이제 여러 가지 문화 테마 공원으로 만들어 놓았고요. 그 주위로 둘레길을 만들어 놓았더라고요. 나중에 여러분들이 볼 상암동에 있는 하늘공원 맞은편에 있습니다.
어, 다음 주에 한번 제가 소개하려고 하는데요. 상암동의 하늘공원은 다음 주에 소개하도록 하고, 이번 주는 그 맞은편에 있던 문화비축 기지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기억해 보십시오. 우리 칠십 년, 팔십 년대 어려운 시절들, 그 다음에 또 산업발전의 시기들, 그리고 또 제주도의 또 여러 가지 그 상황을 보면서 자신의 일을 기억했던 부분들, 그리고 돌문화공원을 통해서 또 그 자연을 담으려고 했던 그 기억을 담으려고 했던 제주도인들의 그 노력들, 여러 가지 요소들을 하나로 묶어서 둘레길과 연결해서 여러분들과 보려고 합니다. 다 같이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지금 김영갑 갤러리 두모악에 와 있습니다. 두모악이란 뜻은 여기 나와 있는데요. 한라산의 옛 이름이 두모악이라고 하고요. 어, 폐교했던 삼달 분교를 개조하여 만들었다고 하는데요. 이십 년 동안 담은 김영갑 선생님의 갤러리를 한번 돌아보면서 보는, 어, 둘레길 여행도 좋을 것 같습니다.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외진 곳까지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여기가 외진 곳이었군요. 이번 우리 뉴시즌 공동체 랜선 여행 컨셉은 남들이 가장 많이 가고 흔한 곳이 아니라 이렇게 좀 조용하게 걸을 수 있는 곳으로 지금 컨셉을 잡고 있습니다. 제가 한번 천천히 한번 돌아보도록 할게요. 나중에는 빠른 속도로 돌아가겠지만 이렇게 해서 조용하게 돌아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김영갑 갤러리. 네, 지금 두모악 갤러리, 갤러리 두모악에서 나와서, 어, 지금 가고 있습니다. 어, 주변으로 아름다운 이렇게 걸을 수 있는 장소가 있습니다. 안에서는 코로나 기간 동안에 촬영을 금지해 놔서 제가 어, 찍지는 못했고요. 어, 사진을 잘 봤습니다. 뭐 이어도 바람, 그 다음에 이제 사랑에 빠지다, 아, 그 다음에 구름을 받아 적다, 아주 감성적인 언어들로, 어, 표현들을 많이 했고요. 또 그런 내용들을 사진으로 담았다는 것도 실력이 아니겠습니까? 아, 여기 이게 또 공원이 있네요. 이런, 이건 이렇게 또 천천히 걸을 수 있는 모습이 좋네요. 나무 하나하나가 또 의미 있게 보니까 또 멋있어 보이네요.
제주 돌문화원은 자연을 먼저 생각하고 자연과 함께한다는 원칙 아래 세 개의 코스에 서른 개의 관광 명소가 있습니다.
제주 돌문화공원은 돌의 고향인 제주도의 전신과 체계적인 돌 문화를 보여주는 박물관이자 생태공원입니다. 이곳에서 여러 소그룹들과 함께 걸으시면 힐링이 될 줄로 압니다. 제주도의 모든 석상들을 다 전시해 놓았을 정도로 규모가 방대하며 공원 전체가 제주도의 탄생신화인 설문 대할망과 오백장군을 테마로 조성되어 있다고 합니다. 고즈넉한 제주 산간의 분위기를 느끼는데 더할 나위 없는 장소입니다. 제주도에서는 제주돌문화공원을 방문하는 분들에게 보다 재밌게 관람할 수 있도록 스마트 교육용 어플리케이션도 해놨다고 하는데요. 여러분들이 여기 가실 때는 그런 어플리케이션을 손주들에게 깔아달라고 해서 하시면 더욱더 재밌는 여행이 될 것입니다.
여기는 지금 제주도의 동문시장이라는 곳인데요. 제주 동문시장. 네. 제주도는 뭐 특별하게 도매라든지 소매 이런 가격 차이가 많이 나지 않는다고 합니다. 오메기 떡 드시고.
옛날부터 만남과 만남의 장은 시장이었죠. 그리고 어느 관광지에 가더라도 재래시장을 가시려는 분들이 많습니다. 관광객들의 기억이 가장 생각나는 곳이 바로 야시장이며 관광시장입니다. 그래서 저는 제주 동문시장을 한번 가보았습니다. 제주도 동심에 자리하였으며 가장 크고 역사가 깊은 상설 재래시장이라고 합니다. 엄청난 규모를 자랑할 만큼 일 년 내내 현지인 그리고 여행객들의 발걸음이 끊이지 않는 곳입니다. 낮에는 제주도 상인들의 삶을 담은 시장의 모습을, 밤에는 먹거리가 가득한 야시장의 묘미를 즐길 수 있습니다. 제주도의 특산품, 기념품, 의류, 먹거리 등 온갖 다양한 상품을 판매하고 있어 제주의 만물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제주공항과도 가까워 떠나기 전 잠시 들려 쇼핑하기에도 좋다고 합니다.
최대 규모의 시장인 만큼 많은 출입구가 존재하는데요. 총 열두 개의 출입구로 동문 재래시장에 방문할 때 게이트의 번호를 확인하고 찾아가면 더욱 편리하다고 합니다. 또한 올레길 열일곱 코스의 마지막 점이자 열여덟 코스의 시작점으로 제주 여행에 있어 빠질 수 없는 필수 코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떡갈비, 쫄면 구이집, 에버 베이커리, 한라봉 탁스, 꺼멍도끼, 어, 수제 군만두는 문 닫았네요, 오늘은. 어, 아방 닭갈정, 한라봉 크레퐁, 어, 카드 결제 된다고 합니다. 바베큐 매콤달콤. 여기는 수요 미식회 나왔나 봅니다. 수요 미식회. 귤 하르방, 하르방 아까 설명드렸죠? 이게 뭔 집인가요? 제주의 꽃이다. 이거는 단, 단팥빵이 만두인지.
자, 이제 저는 다시 시선을 서울로 옮기고자 합니다.
주를 기뻐해. 내 마음의 소원 주신 주를 기뻐해. 그 소원 주 안에서 이루리. 주를 기뻐해. 내 가는 길 아시는 주를 기뻐해. 내 손 들어 박수치면서 기뻐 춤추며 주를 기뻐해.
우리가 가장 가까운 곳에 이런 곳이 있을 줄이야. 석유에서 문화로, Oil to Culture. 마포구 서울 월드컵 경기장 인근 매봉산에 에워싸인 문화 비축기지는 일반인의 접근과 이용이 철저히 통제됐던 산업화 시대의 유산입니다. 마포 석유 비축기지가 도시 재생을 통해 시민의 품으로 돌아오게 된 문화 공간이지요. 저도 이 공간을 몰랐었는데요. 오늘 갔다 오고 깜짝 놀랐습니다. 천구백칠십삼 년 석유 파동 이후 칠십육 년에서 칠십팔 년에 다섯 개의 탱크를 건설해 당시 서울 시민이 한 달 정도 소비할 수 있는 양인 육천구백칠만 리터의 석유를 보관했던 마포 석유 비축기지는 이천이 년 월드컵을 앞두고 안전상의 이유로 폐쇄했는데요. 십 년 넘게 활용 방안을 찾지 못하다가 지난 이천십 년, 이천십삼 년 시민 아이디어 공모를 통해 문화비축기지로의 변신을 결정하였다고 합니다. 당시 석유를 보관하던 탱크들은 석유 대신 매일 색다른 문화를 창출하는 문화의 탱크로 역할이 바뀌었습니다. 기존 다섯 개의 탱크는 열린 문화 공간으로 탈바꿈하였고, 해체된 탱크의 철판을 활용해 만들어진 티 식스는 시민들의 커뮤니티 공간이 됐습니다. 비어있던 야외 공간은 아이들이 뛰어놀 수 있는 문화마당으로 바뀌었습니다. 부지에 남아있던 수림은 최대한 보존하고 다양한 종류의 꽃과 나무를 심어 공원으로 조성했다고 합니다. 매봉산으로 이어지는 산책로에서는 종종 산토끼와 청설모도 만날 수 있습니다. 여기가 서울입니다. 석유와 건설 중심의 산업화 시대를 대표하던 공간이 친환경과 재생, 문화가 중심이 되는 생태 문화공원으로 거듭난 것이지요. 시장을 비롯해 전시, 공연, 워크숍 등 색다른 문화행사가 이곳에서 끊임없이 열리는데요. 이것은 마치 문화의 둘레길 같습니다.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가 어떻게 살았었는지, 그리고 문화의 시대를 기억해야 할 것 같습니다. 시민들은 이곳에서 협치시민, 협력시민, 활동시민으로 생태 친화적이며 창의적인 삶의 방식을 공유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문화 비축기지는 시민들과 함께 문화생산의 공간이자 전환도시의 거점으로 이것을 채워나갈 것입니다.
어, 산 문화비축기지 이렇게 해서 어, 걸어가는 이쪽이 다 지금 제가 이렇게 하고 있는 게 둘레길을 향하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삼, 사십 분이면 이렇게 한 바퀴 돌 수 있대요. 어, 그래서 하늘공원 거쳐서 여기까지 그냥 쭉 한번 어, 걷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상암 월드컵 공원 보이시죠? 네, 저는 계속해서 가겠습니다. 네, 여기 문, 네, 문화비축기지의 티 원이라는 그런 공연관입니다. 어, 현대풍의 지금, 음, 시멘트들을 약간 마감 없이 처리하는 기술이죠. 어, 이렇게 해서 티 원 시작하고 그 다음에 티 투라고 했고요. 오늘 또 공연이 있다고 하는데 오늘은 초대 손님들만 온다고 해서 저희는 거절당했습니다. 그 다음 여기는 티 쓰리 보이시죠?
네, 그래서 나중에 어, 손주 손녀들하고 같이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은 여기 드럼통처럼 큰 게 문화 비축기지라고 하는 만큼 됐고요. 현대인에 맞춰서 많이 변화시킨 것 같아요. 오늘 공연이 있는데 저는 못 보고 그냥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대풍 이런 모습들이 인상적이네요. 네, 여기 아까 소개한 것처럼 네, 서울 둘레길, 서울 둘레길 돼 있고, 서울 둘레길 불광천 방향, 가양역 방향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그, 어, 아파트고요. 여기 매봉산 같아요. 티 식스 공연장 안에 왔는데요. 여기가 드럼통 지금 안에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아, 어! 네, 소리가 울려서 여기 말고 다른 공간에는 피아노 연주를 하는데 다 최적으로 만들어 놓은 공간이 있다고 합니다. 아, 저는 지금 드럼통 안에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에 어, 서울 삼 개월 정도의 기름이 티 원, 티 투, 티 쓰리 해서 티 식스까지 어, 저장되어 있는 곳입니다. 음, 저는 지금 티 투 전시관 어, 위에 왔는데요. 여기는 여기를 잘라버렸어요. 잘라버리고 그 다음에 잘라버리고 난 다음에 어, 마치 그, 그 오페라 하우스처럼 이거 약간 전시할 수 있는, 공연할 수 있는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네, 볼게요. 여기 앉아서 예배 드릴 수 있는 그런 것도 괜찮은 것 같고요. 아, 와, 공연 무대가 큽니다. 어떠셨는지요? 김영갑이라는 분이 제주도를 너무 사랑해서 어, 그렇게 갤러리를 만들고 사람을 맞이하는 장면들이 어, 참 인상적이었고요. 제주 동문 재래시장은 여러분 이렇게 눈여겨거리로 한번 가보았습니다. 돌문화공원은 그 제주도의 그 자연들을 기억하기 위해서 제주도가 또 만들어 놓은 곳이고요. 또 우리의 칠십 년, 팔십 년도 또 그 다음에 어, 외부의 자원을 기대해야 되는 우리 대한민국의 현실이 오일 쇼크라는 것들이 있었는데요. 어, 그런 부분들이 또 나중에 문화로 바뀌고 그 옆에 이 현대인들이 또 같이 들어가면서 문화 강국으로 가고 있는 우리나라와 옛날에 발전의 문화를 비교할 수 있는, 오버랩될 수 있는 그런 문화 비축기지도 어떠셨는지요? 좀 색다르게 여러분들과 가고 있는데요.
뉴시즌 공동체에서는 좀 더 앞서가는 우리 시니어의 삶, 그리고 좀 더 앞서가는 생각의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랜선 여행 기억의 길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한 주간 동안 건강하십시오. 모이고 알아주고 알아가고 전도하는 뉴시즌 공동체 윤영근 목사 여기서 인사드립니다.
주를 기뻐해. 내 가는 길 아시는 주를 기뻐해. 내 손 들어 박수치면서 기뻐 춤추며 주를 기뻐해.